알파드고요. 알파드 좀 출고 바로 되고, 요거는 precious metal인데 크라운이랑 뭐 동일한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것도 이제 블랙에 브라운 시트고, 요건 precious metal에 브라운 시트고요. 엑스씨 구십 같은 거 하시는 것보다 알파드 타시는 게 더 좋은 게, 알파드가 오히려 승차감도 더 좋고 차도 더 작고 실내 공간도 더 여유롭고, 그리고 adaptive cruise도 볼보보다 낫고, 이런 인체공학적인 디자인, 그러니까 신차 냄새도 안 나고 도어 쪽 armrest 여기랑 이제 센터 콘솔 armrest 팔 올렸을 때 높이랑 간격도 똑같고요. 그리고 차 구매하시게 되면 일 년마다 정기검사 통해서 보증 연장도 되고 최대 십 년까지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, 그래서 좀 도요타 렉서스를 구매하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도요타에서 렉서스를 구매하시는 것도 이제 재구매가 되고요. 뭐 렉서스 구매하셨다가 도요타 타, 구매하시더라도 이제 뭐 재구매 할인이 또 해당이 되고요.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도 아니고 에어 서스펜션도 아닌데도 알파드가 굉장히 또 편안합니다. 엘엠도 편안하고. 근데 엘엠보다 알파드 타시는 건 아무래도 엘엠이 알파드보다, 알파드보다 금액이 좀 높은 것도 있죠. 오천만 원이나 더 높으니까. 이 알파드 좀 출고 바로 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. 사륜구동이기도 하고.